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더뉴 그랜저 스타렉스 2륜 밴 3인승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무료 탁송 가능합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밴 3인승 2019년시 2019년 7월 경유 오토 회색에 17만 5천 킬로입니다. 비록 키로수 연식에 비해서 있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고요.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 키로수 17만 5천 킬로, 한 달에 2천 킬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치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자, 적재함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옆문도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3인승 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실매 판매와 성능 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17만 5,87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말씀드리면서요. 3밴, 3밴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뉴그랜드 스타렉스 1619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자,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무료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